안녕하세요. 수선화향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국민이 붙어서 다른 남봉옥 요런 아이들까지 영상으로 살짝 담아 볼게요. 자, 요 아이 소쿠리분의 펜지. 자, 요 아이 라피네 로즈 너무 예쁘죠? 자, 여기 뒤에도 펜지가 있어요. 그리고 다둥이분의 몰로철화. 와, 예전에 몰로철화 비쌀 때 앞에 포인트로 쌩얼 있는 아이들 얼마나 비쌌나요? 진짜 비쌌죠. 자, 이것도 다둥이분의 몰로 군생이에요. 자, 요 아이는 다옴 공방분의 더스티 로즈, 예, 자연군생 3두짜리고요. 자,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예, 슈퍼 원종 엘레강스. 자, 홍조분에 이렇게 군생으로 심어졌습니다. 자, 아미스타고요. 요 아이는 소윤 해바라기분의 파블러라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 노아 인물공방분의 룬데리고요. 룬데리도 굉장히 번식률이 좋아요. 룬데리 철화는 좀 안 되더라고요. 제가 키워봤는데 이게 화분이 보여주고 싶은데 공간이 너무 좁고 제가 이게 무거워서 들지를 못하겠어요. 자, 요 아이는 나나우크민이고요. 아, 예쁘죠? 자, 소쿠리분의 데뷔입니다. 요 아이는 소쿠리분의 구치고요. 예쁘죠? 자, 노아 공방분 풍경분의 노노니. 자, 있고요. 이렇게 오면은 멀로도 있고요. 양이 대품분의 소인제 복륜금이에요. 자, 요 아이는 땡비분의 와인피치 철화예요. 철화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철화에서 풀려가지고 얼굴이 작아요. 자, 요 앞에는 필공방분이고요. 자, 이렇게 갈게요. 좀 어지럽죠? 자, 남봉옥금.
남봉옥 달팽이 공방분, 네, 땡비분이고요. 자, 노아 코사지 공방분에 이렇게 조금 사이즈가 작은 남봉옥을 심어봤습니다. 너무 이뻐요. 자, 땡비분에 남봉옥, 은사 남봉옥이에요. 골이 적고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것도 은사 남봉옥. 저는 요 아이 가격대가 비싸기 전에 미리서 샀었어요. 그래서 남봉옥이 엄청 가격이 비쌀 때 도대체 뭐가 다르나 하고 사봤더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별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도 복숭아 남봉, 요 아이도 복숭아 남봉. 뒤에는 땡비분에 오베사, 일본 오베사 프로페라예요. 자, 어떻게 사다 보니 남봉옥을 많이 사게 됐습니다. 돌기 남봉옥. 요 아이 돌기 남봉옥이고요. 자, 요 아이는 설탕공주. 옛날 플로아분 생각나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나비, 해바라기에 나비 있는 거. 자, 문가디니스, 노아 공방분의 문가디니스. 저쪽에도 아이들은 많습니다. 네. 자, 이렇게 대품. 저것보다 더 큰 대품들이 많았는데 작년 요맘때 딱 600개 정리를 하면서 저 아이들만 남았어요. 그리고 자, 이쪽으로 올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짠! <laughs> 다둥이 분해. 네. 요 아이가 바이올렛 퀸. 요 아이는 오란씨. 이 아이는 긴잎 핑키. 아, 케라시스 차라 너무 땡비분해. 케라시스 차라 너무 이뻐요. 땡비분해. 진짜. 요 아이도 땡비분해 코사지예요. 코사지. 요 아이는 앨리스. 너무 이쁘죠? 자, 메두사금. 자, 이렇게 갈게요. 자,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올린 적 있는데 윤수제분 이런 게 필요하나요? 사이즈 엄청 커요. 요 아이도 사이즈 엄청 커요. 자, 땡비분에 뭘로 해요? 자, 뭘로? 옛날 태연분. 요 아이는 소윤분. 자, 보세요.
녹두빙수금, 경성백금, 핑크 여왕, 핑크 마녀. 이것도 핑크 마녀. 그 다음에 얘는 빅뱅 철화. 요 아이는 빅뱅 철화, 아, 빅뱅 금. 요 아이는 수묵화. 네, 수묵화예요. 이렇게. 자, 너무 예쁘죠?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오늘은 제가 판매가 아닌 향기 이런 거 갖고 있어요 라며 하면서 이렇게 올려봤어요. 카렌, 땡비분의 카렌. 따글따글따글 합니다. 요 아이는 실루엣. 자, 노아 들꽃 있잖아요. 들꽃. 잔잔이분 진짜 이뻐요. 요 아이. 사진하고 본 거하고는 틀리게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어제 분갈이 하다가 펜지 철화에서 쌩얼이 하나 떨어졌어요. 이 아이 뿌리 내려가지고 이제 미니 콩분에 올리면은 심으면 예뻐요. 자, 방금 실루에 심었던, 자, 이거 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이렇습니다. 예뻐요. 자, 땡비분에 땡비 이 코사지분도 예쁜 것 같아요. 자, 흑사랑 선형분. 흑사랑 선형분도 여기가 밋밋한 게 아니고 조각이에요. 조각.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조각. 자, 미니 콩분. 예쁘죠? 법사루도 제가 분갈이 하다가 망가진 애들 이렇게 하나씩 심어갖고 이렇게 심어요. 남들 지인분들 저기 뭐냐 선물 줄 때 좋더라고요. 자, 여러분 구경 잘 하셨나요? 저기 앞에 몰로 철화 좀 보세요. 그리고 요거 밭대기. 밭대기. 자, 앞으로 날씨가 많이 더울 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남은 시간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